네, 안녕하세요. 예, 유튜버 닉네임 방랑 허삿갓입니다. <clears throat> 네, 뭐 이걸 흔히 뭐 마이크를 잡는다고 해야 할까요? 네, 조그마한 예, 유튜브 채널이지만 하고 싶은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안 하면 정말 좀 분통이 터져서 또 답답해서 미칠 것 같습니다. 네, 하고 싶은 말은 이, 이겁니다. 윤석열 총장님, 아니 이제는 자연인, 뭐 흔히 누가 표현하는 또 민간인 윤석열님, 당신은 어떤 조직에 이제 소속된 사람도 아니고 그저 민간인, 자연인일 뿐입니다. <clears throat> 물론 자연인으로 돌아오신 게 얼마 되지는 않습니다. 불과 하루 하루입니다. 여기서 본인께서 억압받거나 기타 본인의 뜻을, 본인의 진정한 뜻을 발휘하고자 하였지만 뭔가 이 사악한 무리들 때문에 그걸 하지 못했다면, 그래서 사퇴를 하셨다면 지금 휴식을 취할 때가 아닙니다. 여기는 전쟁터입니다. 전장터입니다. 이 전장터에서 누군가에게 공격을 받아서 차, 참혹하게 물러났는데 여기서 가만히 있는 것은 곧 패배를 자인하시는 겁니다. 지금 휴식을 취하실 때가 아닙니다. 이제 자연인으로 민간인 신분으로 돌아오신 윤석열님, 이제 자고 우면하지 마시고 본인의 색깔을 드러내십시오. 당신께서 이제 할 수 있는 길은 정치밖에 없습니다. 뭐 변호사를 개업하시겠습니까? 뭐 하시겠습니까? 물론 어, 이십칠 년의 법조계의 경험을 바탕으로 변호사를 개업하셔서 정말 이 시대의 억울한 사람들을 위해서 변호하는 인권 변호사의 길을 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당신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뜻이 확실할 때는 그 방법은 중요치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신당을 창당하시든가, 물론 신당을 창당하려고 하면 약간의 시간은 필요하겠죠. 혹은 제삼지대와 같이 연합을 하시든가, 비록 당신의 철학과 맞지는 않지만 국민의힘과 함께 가든가. 정치는 최선이 아니고 차선이라 하고 최악이 아니고 차악이라고 합니다. 정말 저희 국민들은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이 더러운 공화국을. 지금껏 문민정부다 민주정부다 해서 지지해왔던 저나 우리 국민 대부분의 마음은 정말 참혹하기 그지없습니다. 이때 무슨, 저는 물론 수단이 방법을, 아니 수단이 목적을 정당화할 수는 없다라는 것을 압니다. 즉 어떠한 선의적 목적을 위해서 악의 수단을 이용한다는 것은 정당화될 수가 없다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촌각을 다툴 때입니다. 이번 서울 부산시장의 보궐선거는 비록 임기 일 년의 그 선거이지만 그 선거가 의미하는 바는 너무나 큽니다. 우리는 민주정부라는 저들에게 국회 의석을 백팔십 석을 줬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그리고 그들은 마치 나치 히틀러의 파쇼 정부처럼 엄청난 헌법 파괴를 하고 있습니다. 나치도 분명히 국민의 지지를 받고 출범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물론 당신은 본래의 목적이 정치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지금 문정부가 당신을 정치 무대로 불러내고 있습니다. 한판 붙자. 어, 당신은 굉장한 사내 대장부이십니다. 가서 싸우십시오. 그리고 당신 뒤에는 우리 국민이 있다는 것을 항상 믿고 용기를 가지십시오. 당신이 생각이 깊어질수록 국민과 민중들에게는 당신이 잊혀진 존재가 됩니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놓치면 실기하시는 겁니다. 지금 당장 말에 올라타서 채찍을 당기십시오. 그리고 그 부하를 더욱 거세게 무찔러 주십시오. 물론 결과에 따라서 역사는 평가하겠지만 당신은 이미 결과를 생각하지 않고 예, 선택을 하셨습니다. <laughs> 예, 제가 뭐 무슨 뭐 그 무슨 웅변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제 생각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생각 어떻습니까? 네. 지금 윤석열이가 퇴임을 하고 무슨 방구석에 틀어박혀서 어떻게 할까 이럴까 저럴까 지금 그럴 때입니까? 본인이 생각했다.
이것은 민주주의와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이 정부에 대해서, 여당에 대해서 단순히 사퇴 하나 딱 던지고 생각할 시간을 갖겠다. 뭐 이럴 때입니까 지금? 바로 움직이세요. 적군이 약간 몰려 있으니까 지금 후퇴할 때가 아니에요. 바로 심장부로 들어가십시오. 이번 보궐선거에 굉장한 영향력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당신이 하고자 하는 포부를 어, 성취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너무 또 길어지네요. 뭐 이런저런 하고 싶은 얘기는 많습니다만은, 예, 아유, 막 그냥 너무 이놈의 나라 시끌사끌. 예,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뭐, 뭔 말을 제가 더 하겠습니까? 예, 들어갑니다.